오늘 저희가 할 게임은 Sonic Reclassified라는 소닉 exe 공포게임이고요. 이 게임에 대한 설명은 소닉 EXE가 카오스 에메랄드를 전부 모은다면 여러분의 힘으로 절망적인 미래를 바꿔보세요 라고 하네요. 이 소닉 EXE가 카오스 에메랄드를 전부 모은다고? 일단 설명에서부터 아주 끔찍한 미래가 보일 것 같은데 일단 바로 플레이 해볼게요. 스타트. 오, 예. <laughs> 별로 안 놀랬어. 일단 <laughs> 살짝 놀랬어, 살짝. 자, 일단 스토리 모드, game select? 뭐 여러 개가 있네요. 아, 안됩니다. 엑스트라? 안됩니다. 그럼 왜 만든 거야? <laughs> 일단 스토리 모드만 되나봐요. 가봅시다. 세가, 오 예. 오, 소닉 팀. 아, 이 게임이 뭐지? 어떤 버전을 다시 만든 건지 모르겠는데, 오, 처음 보는 오프닝이었어요. 와우. 일단 테일즈, 테일즈만 되는 거야? 일단 너클즈 잠겨있고, 에그맨 박사 잠겨있고, 오, 다른, 오, 에이미도 되고, 다른 친구들도 다 되는 것 같아요. 뭐야? 일단 하나씩 열 수 있는 것 같은데 바로 플레이 해볼게요. 아, 뭐야 이거? 바이오스? 희생자 고르세요 라고 써있고, 자, 이름 마일즈 테일즈 프로어. 와, 신상이 써있네. 아, 8살밖에 안 됐었어? 헐, 너무 어린 친구였네 우리 테일즈. 일단은 오, 자세한 설명 이런 거 좋아요. 와우. 자, 일단 알아듣는 척했다. 자, 자세한 설명 뭐 자막으로 해드릴게요. <laughs> 뭐 이렇게 자세하게 써있어. 일단은 아, 너클즈가 16살이야? 나이 좀 있네. 테일즈보다 2배는 살았어요. 오, 일단은 <laughs> 설명이 너무 자세하게 써있어서 자막으로 알아서 해드릴게요. 대충 알아들을 것 같아. 다 아시잖아요. 소닉 스토리. 에그맨 박사 왜 나이가 물음표야? 어디서 태어났는지 알 수 없다. 오, 아, 생각보다 미스테리한 인물이었구나. 에이미 아니었나? 로지 더 라스칼. 본명인가? 소닉에게 용기를 주는 역할을 해주는 것 같아요. 오케이. 크림. 이 친구는 알죠? 이 친구 귀여워요. 약간 토끼 귀를 가진 아주 귀여운 캐릭터인데, 이 친구도 봤었어. 셀리? 셀리. 가끔 EXE 게임에 좀 나왔었는데, 어허. 오케이. 로지 더 배트. 16살. 나이가 좀 있으시구만. 섀도우. 와, 섀도우 더 헤지혹. 오랜만이구만. 50살이 넘었다고? 나이가 이렇게 많았어요, 이 친구가? 아, 저 포스가 연륜에서 나오는 거였구나. 일단 캐릭터는 이렇게까지 많이 있어요. 일단 테일즈부터 바로 플레이 해볼게요. 플레이.
오, <laughs> 이렇게 귀엽게 기지개 키고 있는 건가? 자, 소닉이 어깨빵 하고 왔어요. 자식이. 소닉 뭐야? 시비 거는 건가? 자, Normal Hill Zone. 오케이. 오, 완전 다른 게임인데? 일단은, 오, 몬스터도 있네. 일단 평범한 시작. 좋아요. 오케이, 적들도 공격하고, 자, 링 적당히 먹어주고. 저 오른쪽 아래 S 뭐지? 에? 자, 링 뱉기. 링 공격인가? 아, 링으로 공격할 수 있어? 오, 예, 잠깐만, 링 하나라도 먹어야 돼. 오케이. 이런 스킬도 있는 것 같아요. 오호. 완전 새로운 게임을 만들어버렸는데? 일단, 야, 야, 봐. 자, 조심할게요. 자, 링 하나라도 먹어야 되는데, 잠깐만요. 잠깐만요. 자, 링 하나도 없으면 죽어요. 소닉 게임은 그렇습니다. 링이 목숨이죠. 자, 조심. 자, 가보자. 아야, <laughs> 저 멀리서 저격 맞았어. 뭐야. 일단 링 하나 먹고 갈게요. 아, 조금 딱딱해. 어? 플레이가 조금 어려워요. 조심. 오케이. 오케이. 어떻게 공격했어. 자, 링 발사하면서 가. 다 왔다. 어? 소닉? 아까 왜 어깨빵 했어, 이 자식아? 형. 소닉 형 어디가? 떨어졌어. 오, 야, 뭐야. 어? 같이 떨어졌어요? 뭔 스토리야, 이게? <laughs> 에? 힌트. 아, 히트란 단어가 반짝이면은, 뭐, 파란색 링을 먹어서 온도를 낮춰야 된다? 그래야 살 수가 있다? 어? 뭔 소리지? 일단 해볼게요. 해봐야 알 것 같아. 아, 지금 다 이 소닉 EXE가 불태워버린 거야. 엄청 뜨거워진 거죠. 그래서 저 아이스 링을 먹으려는 것 같은데? 자, Normal Hill Zone. 더워요. 아, 왼쪽에 저 히트. 그러니까 온도가 너무 높으면 더워서 죽는 것 같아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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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이해했어. 바로 이해했죠. 바로 이해했죠. 오케이. 일단 더워서 뛰지도 못하고 테일즈 적당히 링 먹으면서 가야 되는 것 같아요. 너무 많이 먹어도 안 된다고 써있던 것 같은데? 오, 와, 반짝인다. 아, 이거 또 너무 많이 먹으면 얼어 죽나? 잠깐만요. 아, 궁금한데? 먹어봐. 아이고, 죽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이해했죠? 오, 재밌다. 오, 새로운 게임인데요, 예? 오. 일단은 링을 먹긴 먹어야 되는데 적당히 온도 유지를 하면서 먹으면서 갈게요. 오케이. 아, 초반에 너무 많이 먹지 말자. 너무 많이 먹었다. 자, 한 40도? 40도, 50도? 자, 이게 화씨예요, 화씨. 우리나라 그 기준이 아니라 미국 기준이라 진짜 47도가 아닙니다. 자, 우리나라 기준으로 생각하면 한 10도? 10도 될까? 자, 적당히 먹으면서 갈게요.
자자자. 조심. 자, 가시도 맞으면 죽겠죠? 조심. <laughs> 완전 새로운 게임인데? 재밌다. 오, 예, 갑자기 런 뭐야, 런 뭐야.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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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우. 아, 피할 수 있었는데. 죽었나? 나 안 죽었어. 야, 야, 야. 헐. 에? 야, 돌리지 마, 테일즈를. 헐. 아우. 죽었다. 안 돼. 안 돼. 테일즈 죽었어. 아니, 눈 뜨고 도망갔어야지. 뭐 내가 미안할 건 아니지만 안타깝네요. 자, 일단 너클즈, 다음 너클즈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가봅시다. 자, 테일즈 안 미안해. 어? 일단 너클즈, 익숙한 배경. 일단 소닉 EXE가, 오, 일단 테일즈를 가장 먼저 죽이고 이제 또 너클즈 차례인 것 같은데 <laughs> 가봅시다. 얘는 S? 아, 권투. 오케이, 너클즈는 주먹이, 뾰족한 주먹이 무기죠. 오케이, 이런 거. 부실 수 있어, 부실 수 있어. 오케이. 자, 가봅시다. 링 하나라도 줘야 되지 않을까요? 링이 없는데요. 이쪽 보너스 스테이지 있는 데 아닌가요? 어? 에? 아, 미안합니다. 아무것도 없어요. <laughs> 도리 도리 도리. <laughs> 그 제작자님이 이게 숨겨놓은 Easter egg 찾았죠? 오케이. 재밌네. 일단 원래는 보너스 스테이지가 있죠? 저쪽에. 없는 것 같아. 링은 왜 안 줘? 링 뭐 한 대 맞으면 죽을 텐데. 아래로? 자, 아무것도 없다. 자, 야, 올라가, 올라가. 일단 이쪽 튕겨서 돌아서 쇽샥 쇽샥. 오케이. 맵은 익숙한 맵인데 여기? 앞에 뭐지? 어? 바닥에 땅굴이 있는 것 같은데. 이게 뭐지? 내려가 볼까? 여기 라바리프 존. 여기 카오스 에메랄드 보관하는 곳 아닌가요? 자, 점프 조심, 점프 조심. 너클즈 원래 점프 두 번 하면 나는 게 있는데 이 버전은 없는 것 같아요. 뭔 소리야? 어? 저는 소닉 EXE가, 야, 발로 차면 어떡해? 잡았다. 뭐야 이거? 너클즈가 힘이 더 셉니다. 너클즈 상당히 세죠 원래. 이게 뭐야? <laughs> 일단은 소닉 exe 공격 가뿐히 받아쳤어요. 오히려 되려 당했죠. 오케이, 좋아. 뭐 개그 요소인가? 뭐야, 소닉 exe 넌 내 한 주먹거리도 안 돼. 빨리 나와 이 자식아. 어? 이거 워프하는 거 아니에요 이거? 저 워프할 수 있는 기계인데 고장나 있는 것 같아요. 오, 드디어 링. 링 먹었다.
오오오오. 아, 싸워야 돼. 싸워야 돼. 일로와, 일로와, 일로와. 아우, 야야야. 어떻게 싸워야 돼? 어떻게 싸워야 돼? 야, 내려와. 왜 점프만 해? 내려와, 이 자식아. 오케이. 공격돼요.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난 링만 있으면 무적이죠. 링 두 개, 두 개는, 야, 야. 하나만 있었대. 하나만 있었대. 하나만 있었대. 덤벼, 이 자식아. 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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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링. 오케이, 링 먹었어요. 이때 이 자식아. 링만 먹으면 돼. 링만. 아우, 야, 위에서 때리면 안 돼. 위에서 때리면 안 돼. 자, 느낌 왔죠? 오케이, 이겨버렸어. 아, 소닉 exe 별거 아니야. 어? 카오스 에메랄드? 야, 너 왜 여기 있어? 헐. 헉! 슈퍼 소닉 exe? <laughs> 잠깐만, 이거 이길 수 있나요? 이거, 아야야, 이거 이길 수 있나요? 이거 이길 수 있나요? 주먹으로 때려야 돼. 이거 무슨 일이야? 어우. 네? 아, 링 두 개 남았어. 아, 너무 세잖아. 잠깐만, 자, 주먹, 주먹. 오케이. <laughs> 어? 뭐야, 나 한 번에 뭔가 잘했어. 일단은 슈퍼 소닉 EXE 그냥 주먹으로 때려버렸어요. 오호. 자, 함정도 피했고. 어, 헐. 아, 나 공격기 눌렀어야 되나? 죽었어. 너클즈도 죽었습니다. 이게 무슨 일이야? 아, 내 차례야? 또 나 죽어야 돼? 자, 에그맨 박사. 자, 가봅시다. 자, 갑시다, 할아버지. 자, 어우, 어우, 시원하다. 소변 좀 보고. <laughs> 아, 노상방뇨하고 계시면, 아, 노상방뇨 아니구나. 자, 로봇 조립하다 온 거예요. 노상방뇨 아닙니다. 오, 뒤에서 뭐 알 먹었어요? 아, 파츠? 뭔가 파츠를 모아야 되는 것 같은데? 그죠? 아이템을 모아야 되는 것 같아요. 뒤로 한번 가보고. 아, 파츠를 이렇게 모아야 돼? 오케이, 오케이. 뭐 모으면 뭔가 좋은 점. <laughs> 방금 이거 뭐야? 발판이 부러졌는데요? 무슨 게임이야 이게? 완전 특이하게 잘 만든 것 같아요. <laughs> 이게 뭔데? 오케이, 오케이. 오, 재밌어. 오, <laughs> 발판이 자, 자꾸 부러져요. 아까 그 로봇을 조립하는 것 같은데요, 이거? 아, 한 개 더 모아야 돼? 아이고, 한 개 <laughs> 어디서 놓쳤을까? 자, 일단 로봇 조립하는 거 맞죠? 오케이, 오케이. 하나 더, 하나 더. 그 로봇 소닉을 만들어서 싸워야 되는 것 같아요. 아니, 지금 두 바퀴를 돌았는데 못 찾겠는데? 아, 이 아래 뭐 있나? 아, 발판이 있네. 야, 조심, 조심. 오케이. 아, 이런 공간이 있었구나. 자, 내려가고. 점프, 점프. 아우, 예. 마지막 부품 얻었어요. 자, 돌아가면 될 것 같아요. 오, 완전, 완전 다른 게임이다. 재밌다. 자, 마지막 부품. 자, 로봇 소닉 조립. 오.
뭐야, 된 거야? 죽었습니다. <laughs> 아니, 왜 에그맨 박사 죽은 걸로 되는 건데요? 조립하다 죽으신 건가? <laughs> 일단은 뭔지 모르겠어요. 자, 로시. 자, 가볼게요. 에이미죠, 에이미. 오, 점프력 왜 이렇게 좋아, 얘네. 아예 맵이 이상한 데로 왔어요, 처음부터. 오, 야, 왜 죽어? 아, 바닥에 가시야, 저거? 아, 나 운 좋게 피한 거였어요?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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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아, 이거 가시구나. <laughs> 나 그냥 점프하면서 간 건데. 아, 이거 조심해야 돼요, 바닥. 아니, 에그맨 박사는 왜 죽은 거지? 응? <laughs> 아니, 열심히 조립하다가 왜 갑자기 죽은 걸로 된 거지? 자, 조심. 가보면 알겠죠? 가보면 알겠죠? 아니면 안 죽은 걸 수도 있어. 나중에 나올 수 있어요. 소닉 exe 너 설마 에이미까지 죽이는 건 아니겠지? 오, 이거 뭐야? 테일즈 얼굴인 것 같은데? 일단은 거대한 실버링 들어갈게요. 오, 야, 야, 게임 막 갔다. 왜 이래? 어? 오, 아, End of demo. 아, 데모 버전이었습니다. 아하, 아, 데모 버전이었어. 아우, 깜짝이야. 데모라고 무시하니? 오, 아니야, 아니야, 무시 안 합니다. 미안합니다. 자, 아주 끔찍한 copyright 법이 뭔가 있습니다. 일단은 이렇게 끝난 것 같아요. 아, 데모 버전이라 이렇게 끝나는 거구나. 일단 데모였음에도 진짜 재밌었어요. 아주 색다른 exe 게임이었는데 일단 다음 버전이 나오면 바로 또 플레이 해볼게요. 오, 재밌었네요. 후원해주시는 뚜이님, 한유주님 감사드립니다.